어제에 이어 또 똑같은 아침밥을 먹는데요. 어제는 속이 좀 불편했는데도 <laughs> 많이 먹었어요. 오늘은 잘 준비됐어요. 어제 하루 쉬어서 피곤이 좀 풀려서 오늘 잘 먹을 수 있습니다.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떠나가고 있습니다. 웁살라로 가고 있어요.
God eftermiddag, välkomna ombord Mälartåg nio tre två mot Uppsala via.
멀리 이케아가 보입니다. 웁살라 도착하고 있어요. 웁살라 센트럴입니다. 저기 웁살라라고 써있네요. 여기는 스웨덴의 옛 도시, 지금 스톡홀름 이전의 옛 도시였다고 합니다. 웁살라의 첫 풍경이네요. 저 음악이 굉장히 익숙하네요. 음. 여기 제일 좋아 보이네요. 햇빛을 즐기는 것 같아요. 이제 벚꽃 피어요. <laughs> 아, 이제 벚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아, 여기 이 풍경 참 평화롭고 따뜻하고 좋네요. 봄이 오는 것 같은 이 기분. 이 동상 너무 즐거워 보여요. 웁살라 역입니다. 웁살라 폭주족입니다. 걔도 여기서 살살 가네요. 이곳은 역으로 가기 전에 이 광장 앞에 이렇게 전광판을 해서 자신의 기차가 어딘지, 얼마나 뭐 늦는지, 제대로 오는지, 어느 플랫폼인지 이렇게 알려주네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벚꽃이 보이시나요? 오늘은 오월 일일이에요. 세상에 다 벚꽃이 졌는데 여기가 벚꽃이 있네요. 저 멀리 데모대가 가고 있어요. 뭘 외치네요 또. 세계 곳곳에서 팔레스타인인들이 이스라엘의 공격을 멈추라고 이렇게 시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요 거리가 예쁘게 해놨네요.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서 다 삼삼오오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이 등이 예뻐요. 날씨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옷을 다 벗고. <laughs> 벚꽃이 지금 막 핍니다. 키캣을 나눠줘서 키캣 두 개 받았어요. <laughs> 키캣 좋습니다. 어, 우리 딸이 좋아하는 키캣인데 <laughs> 제가 먹어야죠 뭐. 저것이 분수인데요. 굉장히 조각이 아름답네요. 저 조각이라고 안 하고 뭐라 그러죠? 이 조각상을 가까이 와서 봅니다. 뭔가를 들고 있죠? 이 사람이 셀시우스라고 섭씨를 만든 사람이라고 하네요. 예전에 저희가 린네 가든을 왔었어요. 여기가 식물학자 린네 가든과 집이네요. 린네 가든은 린네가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실습력으로 만든 가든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스위스 최초의, 아, 스웨덴, 스웨덴 최초의 botanical garden이라고 하네요. 이런 곳이었습니다. 린네 가든의 설명입니다.
저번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번에는 시간도 짧고 들어가 보진 않기로 하겠습니다. 예전에 린네 정원 온 기억이 나는데 그때 굉장히 식물이며 꽃이 굉장히 아름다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저 잎 보세요. 여기는 아직 봄이 아직 안 온 것 같아요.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해서 꽃들이 많이 없고 저 나무의 이파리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풍성하지 않고 그래서 어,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꺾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웁살라 대학교로 가요. 어, 굉장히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네요. 아, 풍경이 너무 좋아요. 아, 여기 와, 예쁘네요. 사람들이 한껏 평화롭고 휴식을 취하는지 보기가 좋네요. 저희가 오늘 수요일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조식 타임도 느긋하고 기차도 있던 것이 많이 없어지고 해서 어, 월화 일하고 수요일은 좀 쉬는 그런 중간 날인 것 같기도 합니다. 여기 스웨덴의 웁살라예요. 이 풍경이 너무 아름답네요. 지금 저희가 웁살라 대학교로 가고 있는데요. 이 강가에 사람들이 이렇게 어, 즐겁게 앉아 있으니까 더 평화로워 보여요. 뒤에 사람이 오네요. 조심해 주세요. 아주 아주 예전에 웁살라에 한번 오고 어, 지금 몇십 년 만에 오는데 굉장히 풍경이 색다르고 새롭네요. 어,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요? 너무 좋네요. 꽃밭이 잔디밭인 줄 알고 막 밟았네요. 요즘 잔디 여기 이렇게 밟으면 제가 꽃들을 밟았을 수가 있겠네요. 어, 여기도 아주 아름답고 예뻐요. 지금 역광이라서 웁살라 대학교가 잘 보이지 않네요. 저 동상이 특별한 것이 위에 이렇게 동상이 있는데 아래에 여인의 동상이 또 있네요. 어, 이 앞에 꽃들이 이제 막 피기 시작한 꽃들이 사방에 가득합니다.
여기 하나하나 이름이 있는데 저기 다 린네? 이 린네 아까 그 식물원의 린네가 그 이 웁살라 대학교의 총장이었다고 하는데 어, 저기에 이름이 있는 사람들은 이 대학교에 굉장히 공헌을 많이 한 사람이겠죠? 양쪽에 쭉 있어요. 음, 웁살라 대학교 쪽에서 내려다본 풍경이 이렇네요. 오른쪽에 대성당이 있고요. 가운데 동상이 있고 이곳은 굉장히 작은 도시인 것 같아서 평화로움이 느껴집니다. 웁살라 대학교 안에 정원에 벤치에 앉아 있어요. 정말로 평화로운 풍경이네요. 음, 진짜 다시 봄을 맞는 기분이에요. 너무 좋죠? 저희가 지금 아프리카에서부터 지금 계속 유럽을 돌고 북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이 백 일째 되는 날인 것 같아요. 일월 이십사일 날 출발해서 지금 오월 일일입니다. 아프리카에서 겨울에서 시작해서, 어, 유럽의 봄을 맞고 지금 북유럽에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 스웨덴 스톡홀름, 아, 스톡홀름에서 지금 웁살라로 잠깐 왔어요. 그리고 오늘은 더 북쪽으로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노르웨이 북쪽까지 한번 기차로, 음, 가보려고 합니다. 유럽 기차 여행을 지금 삼 개월째 하고 있는데요. 어, 오월 십칠일이면 삼 개월이 끝나요. 그때 되면 저희가 미국으로 넘어갈지 아니면 한국으로 잠깐 귀국을 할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이 기차 여행, 그리고 처음에는 기차가 없었지만 이 여행을 하면서 이게 과연 이렇게 오래 지속이 될 수 있을까? 저희도 알 수 없는데 하루하루 가는 여정을 그때그때 정하고 그때그때 기차를 끊고, 어, 물론 삼 개월 유레일 패스를 하긴 했지만 그 예약을 하려면, 어, 행선지를 다시 예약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숙소를 정하고 그래서 미리미리 숙소를 정하지는 않았어요. 어떤 때는, 어, 일정이 꼬여서 그 숙소에 가지 못하고 그 도시에 가지 못할 때도 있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자유롭게 모처럼 자유롭게 여행을 해봅니다.
저희 부부가 다 은퇴를 해서, 어, 지금 긴 세계 배낭여행을 지금, 어, 하고 있는데요. 생각보다는 굉장히 좋습니다. 처음에는, 어, 어떻게 두 사람이 잘 여행해서 합의가 되고 의논이 잘 돼서 대화가 잘, 어, 토론이든 뭐 의논이든 해서 그것이 잘 돼서 뭐 원활하고 조화롭게 여행을 할 수 있을까? 둘이 합의를 잘하고 서로. 그런데 생각보다 둘만 있으니까 합의가 잘 되네요. 집에서는 어떤 생활하고 잡다한 여러 가지 일들에 합의가 안 될 때가 많았고 그 의논 과정에, 어, 조화롭지 않을 때가 있었는데, 제가 아, 여기서 여행해서 둘이 원활하게 대화하고 협의를 하지 못하면 그건 같이 살지 못할 관계다 라고 하고 시작을 했는데, 어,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부부의 대화를 아주 진하게 잘 하고 있는 그런 기간인 것 같습니다. 웁살라 대성당입니다. 어, 여기는 아주 그냥 물살이 센 곳이네요. 아까는 그렇게 아름답고 평화롭던 그런 강이었는데 저쪽이네요. 저기 댐처럼 단차가 있어서 저기서 막 물이 밀려 내려오네요. 이곳의 네일샵입니다. 네일샵 트렌드를 <laughs> 볼 수 있네요. <laughs> 이런 건가 봐요. 굉장히 뾰족한 것들이 있네요. 여기 웁살라역인데요. 저희가 가려고 하는 곳에 티켓을 끊으려고 했더니 오늘 오월 일일 노동절이라서 그런지 그 티켓 끊는데 완전 문이 닫히고 아무도 없어요. 이거 이러다가 <laughs> 유레일 패스는 있지만 reservation 안 해서 벌금을 낼 수도 있지만 뭐 이거는 저희 잘못이 아니죠. 이런 기차역은 이렇게 그냥 거리로 나가게 돼 있어요. 신기하죠? 여기는 그래서, 어, 양심껏 차표를 끊고 들어와서 타고 또 걸렸을 때 벌금을 굉장히 몇십 배 많이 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 오늘 잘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메아까지 갑니다. 고속열차의 가장 끝까지 북쪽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고속열차가 아니라 천천히 가는 기차를 타고 북쪽으로 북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오늘은 노동절이라서 티켓 끊는 오피스가 문을 닫았어요. 그래서 그냥 타서 역무원한테 어, 저희가 자리를 예약을 못했다 그러니까 지금 막 배정을 해줬는데요. 제일 앞칸에 이렇게 구석에 독서실 같죠? 제가 마침 좁은 공간 아늑한 구석탱이를 <laughs> 좋아한다고 얘기하고 있었는데 이런 구석탱이 자리를 줬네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늘 한 다섯 시간? 어, 더 가나요? 넘게 가는데 여기에서 글도 쓰고 뭐 편집도 하고 간식도 먹고 즐겁게 가겠습니다. 아늑하게. 북쪽으로 북쪽으로 우메아라는 곳으로 갑니다.
Nästa uppehåll Timrå. Timrå nästa. Avstigning sker till vänster i tågets färdriktning.
공장을 오랜만에 보네요. 팀라라는 곳이네요. 눈도 쌓여 있고 공장도 많고 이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다는 표시예요. 이러면 귀가 좀 멍멍해요. 이 터널 속에서는 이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네요. 눈이 많이 쌓였어요. 밑에는 눈이 쌓여 있고요. 강이 얼어 있어요.
큰일 났네, 이제. 우리 겨울 복장은 안 가져왔는데.
어머, 우리 북쪽으로
월달인데
중간까지밖에 안 올라갔는데 이렇게 눈이 계속 쌓여 있고 강이 꽁꽁 얼었어요. 저희 옷이 없어요. 저 건물이 굉장히 특이하네요. 지금 밤 아홉 시가 넘었어요. 근데 아직도 황혼이 지는 것처럼 어, 저쪽에 붉네요. 지금 좀 있으면 내리려고 하는데요. 엄청 긴장을 해서 지금 지금 있는 목도리, 옷, 패딩 뭐 더 입을 건 없어요. 다 꺼내 입었습니다. 지금 계속 강이 얼어 있고 눈이 계속 쌓여 있는 거 보이시죠? 저희가 북쪽으로 올라왔는데 어, 아직 북쪽으로 가려면 한참 더 남았거든요. 내일, 모레 제일 노르웨이 끝까지 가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긴장했어요. 내려서 숙소까지 걸어가는데 굉장히 추울까봐 남편과 제가 있는 거 다 꺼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기차에 아무도 없고 저희만 있어요. 저쪽 칸에는 어쩌다 한두 명 있는데 지금 없네요. 아홉 시 반이 돼가는 시간에 이렇게 아름다울 일인가요?
그대로 가고 있죠.
여기 스웨덴의 북쪽에 우메아 역이라고 도착했어요. 저희가 역을 잘못 내렸어요. 하나 전에 내려서 지금 한 삼십 분 넘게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딴 거 찾는 시간보다 빨리 걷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밤이 어두워졌는데 우메아 센트럴에 내려야 되는데 우메아 오스트라에 내렸네요. 하나 먼저 내렸어요. 아, 이 밤에.
전에 내렸습니다. 바보죠? 예. 그래가지고.